네, 안녕하십니까. jangbba TV 장빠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인클라인 각도 조절 벤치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각도 조절 벤치는 절대 싼 거 사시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바로 이제 멀티랙 제가 소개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네, 브랜드는 제가 이고땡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격대는 9만원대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 제품을 제가 조금 이렇게 깠었죠. 네, 근데 지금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큰 차이는 없는데 가격 대비 비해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서 제가 오늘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각도 조절이 가능한 그런 벤치고요. 무게는 17kg 정도 되고요. 길이는 121cm, 높이는 약 47.5cm, 너비는 약 51cm 정도에 대한 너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헬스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각도 조절 벤치하고 거의 규격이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좀 차이점이 있다면 등판하고 이 엉덩이 쪽 부분에 이 가죽이 천연 가죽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얇은 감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이해가 좀 될 만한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지금 저희 쇼핑몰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가격이 11만 9천원입니다. 11만 9천원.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깠었던 그 브랜드는 9만원대였는데 거의 2만원, 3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질 않아요. 근데 그 차이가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성능적인 부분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제가 가장 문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흔들리는 부분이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게 흔들립니다. 그냥 바닥에 그냥 놔도, 평평한 바닥에 놔도 이렇게 흔들리게 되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무게가 17kg이에요. 무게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프레임 같은 경우는 50mm 두께의 강철, 프레임 강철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하고 최대 하중도 260kg까지 하중을 버틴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장 무게는 200kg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겠죠. 각도 조절 같은 경우는 총 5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완전 플랫한 부분부터 해서 총 5단까지, 그러니까 총 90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엉덩이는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고정하는 그 레바가 엉덩이 부분 같은 경우는 돌려서 끼는 방식이고요. 등받이 조절 같은 경우는 뒤에 레바가 원터치입니다. 그래서 헬스장에서 우리가 각도 조절을 할 때 레바를 당겨 가지고 한 번에 그냥 밀어서 각도 조절을 하잖아요. 같은 방식이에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엉덩이도 원터치 방식으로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렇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엉덩이 부분은 많이 조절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거의 인클라인 벤치 사용을 할 때 등받이 부분을 많이 각도 조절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좀 원가 절감 차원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일반적인 이런 half rack이나 어떤 multi-rack이 있으시다라고 한다 그러면 다 공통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사이즈로 제작이 된 거예요. 물론 이제 이 multi-rack이 없으시다고 하더라도 가정에서 홈트레이닝을 하실 때도 활용이 가능한 거죠. 뭐 삼두 운동을 한다거나 아령을 든다거나 할 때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인클라인 각도 조절 벤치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 바람이기도 하고요. <laughs> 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